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댄디워커 증후군 원인과 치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댄디워커 증후군은 드물게 발생하는 신경학적 장애로 태아의 뇌 발달 과정에서 발생하는 기형입니다. 뇌의 소뇌와 제사뇌실 사이의 연결 부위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 나타납니다. 이러한 뇌 구조의 이상은 다양한 신경학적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댄디워커 증후군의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정 유전자의 돌연변이 또는 태아 발달 중 뇌의 비정상적인 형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또한 임신 중 흡연, 알코올 섭취, 약물 남용 등 환경적 요인도 댄디워커 증후군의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바이러스 감염, 영양결핍 등 다양한 원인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댄디워커 증후군이 발생합니다. 댄디워커 증후군은 다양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뇌수종 발달 지연, 근긴장도 이상 등이 있습니다. 뇌수종은 뇌척수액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뇌압이 상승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발달 지연은 신체적, 정신적 발달이 또래보다 늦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근긴장도 이상은 근육의 긴장 상태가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낮은 경우를 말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개인마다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증상의 정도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균형 감각 장애, 경련, 안구 운동 이상 등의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댄디워커 증후군 환자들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댄디워커 증후군의 치료는 증상의 정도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뇌수종이 있는 경우 뇌척수액을 배출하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뇌압을 낮추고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발달 지연과 근긴장도 이상에 대한 치료는 물리치료와 작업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의 운동 기능과 일상생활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 언어치료, 특수교육 등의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신경학적 증상이 심한 경우 약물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항경련제, 근이완제 등을 통해 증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환자의 상태에 맞춘 맞춤형 치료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댄디워커 증후군 원인과 치료 방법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